안녕하세요. 오늘의코인뉴스 나나입니다. 현재 XRP 가격이 12월 중순부터 3,000원 밑으로 빠지기 시작을 했는데요. 거의 매일 뚝뚝 흘러내리듯이 빠졌는데요. 특히 지난 24일, 25일 이틀 연속 1.7%씩 하락을 했습니다. 이 흐름에서 오늘 처음으로 반등이 나왔다라는 건데요. 거래량을 보면요. 이전에 이렇게씩 넘게 터졌던 흐름보다는 거래량이 지금 적습니다. 쉽게 말하면요. 힘이 있는 반등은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가격대 2730원대죠. 호가창을 보면요. 매수세가 모이고 있는 자리가 그 자리인데요. 특히 2733원 근처에는요. 많은 물량이 걸려 있고요. 실제로도 체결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2733원 이 아래로는요. 사람들이 싸다라고 느끼고 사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느 정도 바닥 다지기 시도가 들어오고 있는 건데요. 지금 반등이 계속 이어지려면요. 가장 넘겨야 될 벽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2860원이랑요. 2880원 구간이에요. 왜냐면요. 여기는 지난 며칠 동안 계속해서 올라가려다가 툭툭 막혔던 자리인데요. 차트상으로는요. 20일 이동평균선, 중심선 같은 중요한 기술적 저항선들이 모여있는 구간입니다. 쉽게 말하면요. 이 선을 넘지 못한다라면요. 다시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같은 시각 비트코인도 1억 2,946만 원인데요. 어제보다 0.75% 94만 6천 원 지금 상승 중입니다. XRP만 단독으로 오르고 있는 게 아니라요. 비트코인 흐름도 같이 꼭 보셔야 되는데요. 비트코인이 만약에 다시 꺾이게 된다라면요. XRP도 같이 빠질 우려가 있습니다. 지금 반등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라고 보기는 아직은 어려워요. 하지만 바닥 근처에서 매수세가 붙고 있는 거는 확실하게 맞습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요. 2730원 부근 바닥 다지기 가능성이 있는 구간이에요. 2860원을 넘긴다라면요. 진짜 반등 분위기가 나올 겁니다. 아직은 거래량이 조금은 부족한 상태예요. 그리고 여기에 비트코인 흐름도 같이 살펴봐 줘야 되는 구간입니다. 가격은 숫자고요. 지표는 그 숫자를 움직이는 도구입니다. 정말 중요한 거는 그 숫자를 움직이는 자금의 방향인데요. XRP 지금 하락은 일단 멈췄습니다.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중인데요. 그런데 이 준비가 진짜로 불꽃이 튈지 아니면은 장작만 쌓이고 끝날지 이거는 이틀 안에 윤곽이 나올 건데요. XRP 안쪽 흐름 한번 이어보면서 코인 전반적인 흐름까지도 한번 살펴보는 영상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댓글과 함께 좋아요 좀 꼭 좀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시장을 보면요. 이런 생각이 많이 드실 겁니다. 분위기가 뭔가 좋아 보이는데 왜 내 코인은 안 오르냐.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실 건데요. 뉴스에서는 이미 AI다 뭐다 난리인데 이게 코인 투자랑은 무슨 상관이냐라고 생각을 많이 하셨을 건데요. 맞습니다. 지금 상황이 조금 복잡해졌는데요. 그런데 오늘 기사 3개만 보셔도 방향이 보이실 거예요. 돈이 진짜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제부터 하나씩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요. 올해 암호화폐 회사들끼리 인수를 하고 합치는 거래죠. 그러니까는 M&A가 무려 86억 달러로 급증을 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우리 돈으로는 약 12조 4천억 원이 넘게 터졌습니다. 작년에는 3조 원 정도였는데요. 4배 정도가 넘게 늘어난 거죠. 이런 질문 나오죠. 코인 가격이 움직이질 않는데 무슨 돈으로 그렇게 인수를 하고 있냐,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게 핵심인데요. 가격은 쉬고 있는데 기업들은 확장 중이다라는 겁니다. 즉, 미래 먹거리를 미리 선점하려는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뜻인데요. 예를 들면요. 코인베이스라는 거래소가 데리빗이라는 파생상품 거래소를 4조 원 넘게 인수를 했습니다. 크라켄도 선물 거래소를 2조 원 넘게 주고 샀는데요. 리플 같은 경우도 히든로드라는 기관 전용 브로커 회사를 1조 8천억 원을 주고 인수를 했는데요. 여기서 파생상품, 브로커 이런 말 굉장히 어려운데요. 파생상품 같은 경우는요. 투자상품 중에서도 조금 더 복잡하게 움직이는 것들인데요. 브로커 같은 경우는요. 쉽게 말하면 고객의 돈을 대신 굴려주는 회사예요. 이 말은 즉 리플이 코인 회사가 아니라 진짜 기관 전용 금융회사처럼 바뀌고 있다라는 신호입니다. 은행처럼 움직이는 코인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코인 가격들이 조용하다라고 해서 아, 시장 끝났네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안에서는 기업들이 전쟁 중이에요. 누가 먼저 더 라이센스를 따고 누가 먼저 제도권으로 들어가고 누가 먼저 더 기관 손님을 확보하느냐. 지금 그 싸움이 M&A 싸움으로 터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중심에 누가 있냐면요. 리플이 있죠. 지금 리플이 사고 있는 기업들 전부 기관 고객이라든지 프라임 브로커, 대형 파생상품 쪽인데요. 개인용 플랫폼이 아니라 기관 전용 금융 인프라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다른 말로 바꾸면요. 가격은 안 움직였지만요. 가격이 움직일 준비는 모두 마쳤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차트든 뉴스든 언제 어디로 움직이냐만큼 어떤 준비가 끝났느냐 이걸 봐야 되는 시점인데요. 솔직히 이걸 다 혼자 판단하기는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흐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떤 기업이 뭘 인수를 했고 그리고 어떤 자금이 붙었는지 그걸 모두 정리를 해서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디서 매수해야 되느냐 보다 어떤 그림이 지금 그려지고 있는지 전체 틀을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혼자 보지 마시고 정말 핵심 정보가 오고 가는 정보방 안에 여러분들이 함께 하신다면요. 시장 흘러가는 흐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따라가실 수가 있는 건데요. 무조건 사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내 돈을 안전하게 손절하는 방법과 그리고 불장이 왔을 때는 누구보다 빠르게 추가 진입을 할 수 있는 투자 대응력이 생기시는 건데요. 저희 공유방은요. 영상 하단 아래 보면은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 들어가셔도 돼요. 네, 더보기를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는데요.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모바일 링크를 클릭하신 후 보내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PC 링크를 클릭하신 후 전화번호를 한번 써주신 다음에 제출 눌러주시면 완료입니다. 금전 요구는 일절 없는 100% 무료예요. 그리고 금전을 요구한다라면은 사칭일 가능성 높으니까요. 바로 빠져나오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그럴 일 없는 100% 무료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해외에서 입장을 원하시는데요. 저희는 해외 로그인은 안 되고 있습니다. 보안상의 이유, 안전상의 이유로 해외 로그인 안 되니까요. 국내 번호 있으시면은 국내 번호로 꼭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 안에서는 무료 상담이 가능한데요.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라든지 익절 라인도 저희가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무료로 상담도 받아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해외 뉴스, 고래 움직임, 기관 투자자들의 빠른 정보 제공을 24시간 실시간 다이렉트로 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텔레그램방 안쪽에서 카카오톡 받아보듯이 실시간으로 내용 받아보시면서 바로바로 여러분들 투자에 적용해보시면 됩니다. 이 모든 게 문자 한 통 무료로 이용되는 저희 공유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정중하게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조금 이상한 얘기처럼 들릴 수 있는데요. 미국 경제가 잘 되고 있대요. 3분기 성장률이 4.3%로 나왔는데요. 그런데 일자리가 없다라고 합니다. 이게 뭔가 싶으실 겁니다.
이걸 기사에서는 고용이 없는 호황이다 라고 불렀는데요. 이 말은 경제는 커지는데 사람들이 일자리를 못 구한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AI 때문인데요. 사람들은 안 뽑고 인공지능한테 시키는 기업들이 훨씬 더 많아진 겁니다. 예전에는 돈이 돌면요, 일자리가 늘었는데요. 지금은 기업들이 직원을 안 늘립니다. 오히려 줄이죠. 대표적으로 아마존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메타 같은 대기업들이 수천 명씩 줄였죠. AI로 대체된다. 이 말이 그냥 말뿐만이 아니고요. 실제로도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코인 시장도 결국에는 기술을 중심으로 커지는 자산입니다. AI가 커진다라는 건요, 기술 관련 자산이 반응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코인 시장도 단기적으로는 눈치를 보더라도 중장기적으로는 점점 더 중요해지는 자산으로 올라갈 가능성 커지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살짝 어려운 얘기가 하나가 나오는데요. 좀 풀어서 설명드릴게요. 네, 주식이 오르면 채권이 떨어지고 채권이 또 오르면은 주식이 반대로 떨어진다. 주식은 보통 떨어지는 구조예요. 왜냐면 사람들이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을 번갈아 가면서 투자를 하는데요. 이걸 기사에서는 역학관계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2025년에는 이상하게도 주식도 오르고 채권도 오르고 있었습니다. 이게 평소와 다르게 비정상적인 흐름이다라는 건데요. 왜 그랬을까요? 나쁜 뉴스가 오히려 금리인하 기대를 키웠고요. 경제지표가 나쁘면요, 연준이 금리를 내릴 거다. 그리고 금리가 낮아지면은 돈이 풀린다. 그래서 주식도 오르고 채권도 오르고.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내년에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꺾이게 된다라면요, 다시 원래처럼 나쁜 거는 진짜 나쁜 거, 좋은 거는 진짜 좋은 걸로 받아들이는 구조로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기사에서는 이제부터 진짜 데이터가 시장을 흔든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은 가격보다도 기업들이 움직임을 봐야 될 때인데요. 리플이 인수한 히든로드라든지 M&A 흐름만 보면요, 완전한 겨울이 아니라 봄을 준비하는 움직임이에요. AI 흐름이 커지면 커질수록 기술자산 쪽 가치도 그만큼 똑같이 올라갑니다. 코인이 그 대표인데요. 다만 당장은 숫자가 안 찍힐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 포지션을 잡는 사람들이 결국엔 이기는 시장이 되는 겁니다. 내년부터는 진짜 숫자가 시장을 뒤흔들 건데요. 가짜 반등이라든지 기대감 반등은 끝났고요. 이제부터는 실체가 있는 자산만이 살아남는 장세가 온다라는 겁니다.
오늘 기사들 겉으로는 전부 따로 노는 것처럼 보이셨겠지만요. 속을 들여다보면요. 전부 같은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은요. 겉으로 화려한 코인이 아니라 실제 돈이 움직이고 제도권으로 들어가는 종목만이 살아남는 시대로 넘어가고 있어요. 여기서 제일 먼저 포지션을 잡는 사람이 다음 상승장에서 제일 먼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저희는 공유방 안쪽에서 그냥 사세요 파세요를 조장하는 리딩방의 개념이 아닌 정확한 정보, 정리된 정보를 핵심 포인트만 쏙쏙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나는 아직 좀 정보력이 부족하다. 그리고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흘러가는 흐름 누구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희 공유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그 데이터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흐름만이라도 무료로 보고 계신다라면요. 적어도 반대로 튀는 행동은 하지 않으실 겁니다. 저희 공유방 안쪽에서는요. 무료로 정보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가장 빠르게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코인 정보 꼭 받아보시기 바랄게요. 저희 공유방은 영상 하단 아래 보면은 더보기가 있는데요. 더보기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 들어가셔도 돼요. 네, 더보기를 통해 들어오시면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저희 공유방 진입이 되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입니다. 금전 요구는 없는 100% 무료예요. 그 안에서는 무료 상담도 가능하고요. 빠른 정보 제공도 실시간으로 가능해요. 24시간 실시간으로 무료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시는 것만으로도 대응 속도는 굉장히 올라가시겠죠. 그러면 손실 구간 방어해 가면서 상승이 나왔을 때는 또 누구보다 빠르게 추가 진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 모든 게 문자 한 통 무료로 이용되는 저희 공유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정중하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오늘의 코인뉴스 나나였는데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